인천시 중구 용의 무의 일대 개발 사업은 이십여 년이 넘도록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인천시가 오는 칠월까지 본격적인 사업 진행을 위해서 특수목적법인을 설립하겠다고 밝혀 결과가 주목됩니다. 이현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용유 무의 관광단지 개발 사업은 인천 용유도와 무의도 일대에 이천이십 년까지 총 팔십조 원을 투자해 문화, 관광, 레저 복합단지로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처음 이곳에 개발 계획이 수립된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이후 인천시는 천구백구십구 년 기본계획을 수립했고 이천칠 년 독일 캠펜스키 컨소시엄을 사업자로 지정하고 기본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특수목적법인인 에스피씨도 설립하지 못한 채 표류해왔습니다. 그 사이 이곳 토지주들과 주민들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개발 계획만 믿고 토지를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토지를 매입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장기간 사업 지연으로 주민들의 입장마저 엇갈리고 있습니다. 주민대책위는 오는 칠월까지 에스피씨 설립 여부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뭐 백 명 중에 뭐 두세 명 반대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런 필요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민, 주민은 구십오 퍼센트가 지역 입장을 따르고 하긴 봤으니까.
반면 토지주협의회 추진위는 전체 개발 사업을 중단하고 부분별로 사업을 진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분적인 개발이에요. 부분적인 개발도 안 되면은 도시계획만 위반해갖고 시장에다 놔두라 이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상업지역이면 상업지역, 주거지역이면 주거지역 이렇게 구분해갖고 관광지역이면 관광지역 이렇게 그것만 해주라 이거죠. 그러면 돈 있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 컨셉에 맞게끔 개발합니다.
인천시는 개발 사업을 본격화하기 위해 오는 칠월 특수목적법인을 구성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칠월 중에 캠핀스키 그룹에서 용유무의 복합 레저 개발을 위한 에스피 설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이를 행정적으로 잘 지원해서 용유 무의 지역이 관광 레저 복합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잘 돕겠습니다.
설령 인천시의 계획대로 에스피씨가 설립되더라도 사업 진행을 위해 해결해야 하는 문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당장 토지 보상비만 칠조 원에 육박하고 기반시설 공사비만 십조 원가량입니다. 전체 사업을 마무리하는 데는 적어도 오십조 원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인천시가 약속한 시간은 오는 칠월 말까지입니다. 두 달 남짓 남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말뿐인 약속으로 끝날 경우 인천시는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방송 이현준입니다.